여러분 안녕하세요, 신타남입니다. 어, 우리들이 다이소를 많이 가잖아요. 다이소에서는 갓템이 있고 절대 사서는 안 되는 아이템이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변기 커버예요. 이사를 오면서 이 변기 커버가 많이 누래가지고 뭔가 쓰기가 좀 꺼림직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소에 가서 이 혹시나 변기 커버가 있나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. 보기에는 뭐 되게 튼튼해 보이고 어, 쓰는데 뭐 지장 없겠다, 커버가 뭐 큰 문제가 될 게 있나 싶어서 샀는데 큰 문제가 있더라고요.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게 쏙쏙 들어가요. 이게 약해요. 우리가 이거 커버를 닫아놓고서 안고 있기도 하잖아요. 근데 얘는 앉으면 부셔져 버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가 없고요. 두 번째, 커버 자체가 너무 약하다는 게 또 문제예요. 뭐 휴지가 들어가 있어서 좀 내릴게요. 시원하게 잘 내려가죠. 네, 이 변기 커버 자체가 진짜 약해요. 보시면 균열 보이시나요? 균열이 갔어요. 제가 이거 계속 싸다가 싸다가 언젠가는 뽀사져 가지고 그냥 여기 변기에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. 이게 얼마나 약한지를 더 보여드리자면요. 지금 뭐 식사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합니다. 이거 보시면 이게 뭐냐면 모양이 이런 게 아니라 다 찌그러진 거예요. 제 무게를 못 견뎌가지고. 저 제가 너무 이제 무서운 나머지 새로운 변기 커버를 그냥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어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스칸디나. 딱 봐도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. 지금 뭐 눌러도 막 꼼짝 없습니다. 변기 커버 설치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. 세팅을 좀 해보고 설치하는 영상 바로 이어가겠습니다. 우선 이 기존의 변기 커버를 제거해야 되거든요. 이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그냥 잡아 뽑으면 될 거예요. 근데 좀 힘을 세게 줘야 돼요. 이렇게 잡아 뽑으면 됩니다.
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이게 뽑혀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씨. 뽑고, 애가 좀 안 뽑히는데. 야! 뽑았습니다. 그래서 좀 지저분하죠? 이거 좀 닦아줄게요. 이게 때가 끼거든요. 이게 뭐 똥이 아니에요. 그냥 물때 같은 거, 물때. 오해하지 마세요. 지워지지도 않아요. 자, 이제 새로 산 변기 커버를 연결을 해볼게요. 이렇게 생긴 커버가 있고요. 이 위치를 조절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때는 아, 아. 보면은 여기에다가도 할 수 있고 여기에다가도 설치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너무 높고요. 한 이 정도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네, 이게 부품이거든요. 네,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싹 꽂아주는 거예요. 쏙 들어가게. 위치가 이게 어디, 어느 위치더라도 딱 맞겠죠? 여긴 쏙 들어가는데 여기는 뻑뻑하지? 응. 이 상태에서 위치를 맞춰주고, 어, 딱 맞죠? 여기서 이런 부품이 있어요. 얘를 이제 밑에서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요 밑에. 그래서 변기 커버 어떻게 가는지 이제 셀프로 이거 할 수 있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셔서 그냥 영상 찍게 된 거거든요. 지금 밑에서 이제 나사 조이고 있는 거예요. 나사라고 해야 되나? 생각보다 좀 잘 안 돌아가는데 돌아가긴 돌아가거든요. 지금 열심히 밑에서 조여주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. 밑에가 좀 극혐이죠? 아, 보이네. 이제 이렇게 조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고정. 나머지 반대편도 이렇게 돌돌 돌려서 조여주는 거예요.
여긴 또 잘 조여지네. 아, 힘드니까 다시 고정해 놓고 할게요. 이렇게 잡고 조이고. 이 쓰다가 더러워지면은 바꿔줘야 돼요. 위생상 진짜 계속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단단하게 고정됐죠? 자, 열어보겠습니다. 기가 막히게. 먼저 한번 내려보고. 제가 볼 땐 이 요거 있잖아요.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. 이게 하중을 좀 잘 힘을 받아서 견뎌줘야 되는데 여기 없으면은 좀 힘들어요. 앉아볼게요. 아, 좋다. 커버에도 앉아볼게요. 어, 튼튼해요. 뭐 끄덕 없어요. 하, 여러분들이 커버 사실 때 아, 그냥 귀찮다고 가까운 뭐 다이소 이런 데서 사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튼튼하게 인터넷에서 파는 거, 이게 스칸디나라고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제대로 된 건 더 써봐야 알겠지만 설치도 쉽고 튼튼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변기 커버 교체하는 모습과 이제 다이소 비추천 아이템 겸 소개해드렸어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